아멘.
오늘도 성전이신 여러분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에, 우리의 삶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어, 그런데 그 요소들 가운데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순간일 겁니다. 하나님이 과연 나를 아실까? 내 이름을 아실까? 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실까? 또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나 이런 작은 부분, 세밀한 부분까지 하나님이 나의 어려움을 아실까? 제가 과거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가졌던 이미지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어떤 대기업의 회장 정도로 회장으로 가졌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의 회장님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큰 뭐 프로젝트나 큰 것만 결제하시지 자질구레한 일은 별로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졌던 것이 하나님 나의 일이 이렇게 원래 일이 자질구레하고 이런 작, 작은 일, 이런저런 일들 관심을 가질까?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으로 하나님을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그리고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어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최종적으로 내가 잘못했을 때 또 조종해주는 어떤 대기업 회장처럼 개입해서 방향만 제시해주는 정도로만 하나님에 대한 그런 이미지를 가졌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늘 동행하심에 대한 그런 믿음이 없었던 때였죠. 그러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오늘 본문의 이 시편 백삼십구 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절실하게 이 말씀이 저에게 와 닿는지 몰라요. 오늘 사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쭉 볼 텐데요. 먼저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한번 우리 한번 성경을 펴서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쭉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고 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오늘 육 절까지 말씀은 주님께서 아시는데, 나를 아시는데 그냥 아신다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로 아시냐면 나의 앉고 일어서고 생각, 모든 언행 심사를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 본문에서 어느 곳에나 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 보시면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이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라. 그러니까 이 칠 절에서 이 십이 절까지 말씀은 주의 영이 늘 나와 함께한다라는 거야. 주의 영이. 그래서 어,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또 스올에, 스올은 뭡니까? 지옥. 지옥에 내려갈지라도 하나님이 거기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또 구 절에 보시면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새벽 날개가 뭐예요? 원래 보면 아침 날개, 아침 날개. 아침 날개는 아침에 태양이 쫙 솟아오르는 빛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퍼지죠. 그래서 온 세상의 어둠을 탁 뚫고 딱 들어오는 것이 바로 이 새벽 날개예요. 새벽 날개. 그러니까 멀리서 태양을 보면은 태양은 그냥 둥그레 보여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그 빛이 얼마나 세게 날아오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새벽 날개, 이 아침 날개라는 것은 아주 빠른 속도를 얘기하는. 빠른 속도로 내가 저기 바다 끝, 바다 끝, 안 보이는 지평선 넘어 지평선 끝에 거주할지라도, 빨리 내가 먼 곳에 거, 거기, 거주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며 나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 아까 읽은 말씀 그곳에서는요, 나를 너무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시 공간에 제약을 받는다면 별로 의미가 없겠죠. 나를 안다는 것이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분은요, 오늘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은 시공을 초월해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시공을 초월해서. 어, 구약을 쓸 당시 구약 사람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에 대해서는요, 로컬 갓, 지역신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요나서에 보시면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배를 타죠. 그래서 배 밑에 숨어서 하나님이 여기서 나는 모르실 거야. 하나님이 영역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은 어떤 지역과 공간에 제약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초월하시는 분. 그뿐만 아니라 영과 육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오늘 칠 절에 말씀하고 주고 계시죠. 그리고 우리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지키시는 분이다라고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요, 자연의 모든 것에서 편재해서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자연의 모든 것을 초월해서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까딱 잘못해서 여기서 자연의, 자연을 숭배하고 자연을 섬긴다. 그래서 뭐 돌을 섬기고 뭐 나무를 섬기고 뭐 바다를 우상처럼 섬기는 것, 이건 잘못된 것이죠. 이거 소위 범신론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그거는요, 우리 섬김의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만 그것을 초월하시는 분이에요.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섬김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죠. 계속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우리가 아까 읽은, 음, 그, 본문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에 보시면 다윗이 좀 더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조명하며 찬양해요. 가장 가까운 인간, 다윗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십삼 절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록됐죠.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지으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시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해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런 조사를 했어요. 어, 당신의, 당신은 당신의 외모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그랬더니 남자들은 약 이십삼 퍼센트 정도만 만족한다고 그러고 여자는 십삼 퍼센트가 자기 외모에 대해서 만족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럼 바꿀 수 있다면 당신의 외모를 바꾸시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응답자 중에 팔십사 퍼센트 남자는 나는 바꾸고 싶다. 여자는 거의 구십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가 바꾸고 싶다라고 얘기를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땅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자기 외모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기 외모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laughs> 자신 있으신가 보네요. <laughs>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어떤 외모에 대한 열등감이 있어요. 내 뭐 눈이 어떻고, 내 얼굴이 어떻고, 내 머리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런 열등감을 갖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사실 이 외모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부모님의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내가 이렇게 태어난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놀랄 만한 것이 있어요. 놀만한, 나, 놀랄 만한 것은 나의 자신에 대해서 놀랄 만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뭔가 하면 내 자신이 오늘 여기 있다라는, 여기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그게 정말 놀라운 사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그래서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은 높은 산과 바다의 거대한 파도와 굽이치는 강물과 광활한 태양과 무수히 반짝이는 별들을 보고 감탄하면서도 자신의 몸이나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는 경탄할 줄 모른다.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요, 자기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지금 경탄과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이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그러니까 영어 성경 버전에 보면요, 옛날 구버전에 보면 여기 심히 십사 절에 심히 기묘하심이 신묘막측이라고, 신묘막측. 그러니까 심히 기도하는 것은 영어 성경에 보면 놀랍다는 거. 어, 어썸, 어, 원더풀, 막 경이롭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놀랍고 경이롭게도 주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요, 우리는요, 우리 자신들의 탄생에서부터 사실 놀랄만한 그런 놀랄만한 그런 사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은 사실 엄청난 경쟁력을 뚫고 이 땅에 탄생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얼마나 귀한 분들인지 아십니까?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대입 최고 경쟁률, 대학 경쟁률을 보니까 서울시립대 융합전공학부가 삼십칠 대 일이래요. 삼십칠 대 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했는데 한 사람만 뽑는다라는 거예요. 또요, 여러분 로또에 당첨될 확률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팔십일만 팔십, 팔, 팔백십, 팔백십사만 오천, 오천분의 일. 로또에 당첨될 확률이 팔백십사만, 십사만 오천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근데요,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은 뭔 줄 아십니까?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난 것은요, 그것과 비교하지 않을 정도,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지금 여러분 이 땅에 지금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체를 이루고 한 아기로가 생명체가 되어서 탄생하기 전까지는요, 얼마나 많은 경쟁률을 뚫고 나가는 줄 아십니까? 보면요, 생, 생물학자들이 보면 이십 조, 이십 조 대 일, 이십 조 대 이 조, 이 조, 이십 조가 이 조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여러분이 오늘 이 땅에 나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롯데, 로또 당첨될, 뭐 대학 입학 합격될 그런 경쟁률과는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은 이 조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이 땅에 오늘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정말 놀랍다라는 거예요. 경이롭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래서 우리라는 존재가요, 그게 우스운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다음 시편 기자가 이 탄생의 기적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대. 이 내가 은밀한 데는 엄마의 자궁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서 내가 지음받았고 땅의 깊은 곳도 또 은밀한 곳과 같은 얘기예요. 거기서 내가 지음받았고 나의 형체가 십오 절에 보시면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나이다. 여기서 십오 절에 나의 형체란 말은 본래 원문에 보면요, 프레임이에요, 프레임. 뼈대, 뼈대, 뼈대라는 뼈대. 그러니까 나의 뼈대가 숨기우지 못하였나이다 라는 거예요. 십오 절은요. 그러니까 주께서 나를 지어가시면서 이 뼈대를 통해서 나를 만들어가는 이 놀라운 모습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과학자들이나 이 건축학자들이 우리들이 뼈를 이루고 있는 이 물질이나 이 구성을 보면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한다고 합니다. 뼈라는 것은 가장 최소의 물질로 가장 가볍게 만들었어요, 몸을요. 그리고 가장 컴팩트한 구조로 견고한 구조물을 이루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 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현대 가장 발달된 건축 설계 원리도요, 인간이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 뼈대와 이 구조의 신비에 대해서 다 설명할 수 없다고 합니다. 사람이 살면서 일생 동안 걷는 거리가 얼만큼 되시는지 아십니까? 지구 두 바퀴 반을 돈다고요. 두 바퀴. 이 무거운 이 살덩어리, 이, 이 내장, 장기, 이 뇌 이런 것들 가지고 이 지구의 두 바퀴 반을 한번 돌아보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웬만한 거 가지고는 살 수 있겠습니까? 다 무너지죠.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뼈대를 우리들에게 세워주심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 지구 두 바퀴 반을 될 정도로 살아도 건장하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께서 이 내 뼈대를 가지고 내 안에 아름다운 내장들을 채워놓으시고 숨쉬는 살아있는 인간으로 지어주신 이 놀라운 신비, 신비. 그래서 시편 기자가 경탄스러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십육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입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나를 지으신 정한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한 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여러분 딱 엄마, 엄마 뱃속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획된 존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속에서 우리를 이 땅에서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을 묵상하면서 시편 기자는 경탄하죠. 우리 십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십칠 절에 보면 주의, 하나님의 주의 생각, 주의 생각인데 원문에 보시면요, thought, 그래, 복수로 나와요. 주의 생각들, 주의 생각들이. 나에 대한 주의 생각들이 나라는 인간을 계획하면서 주님이 많은 생각을 하셨다라는 말이에요. 그냥 내가 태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많은 생각들이, 나를 향한 그 생각들이, 그 주님의 생각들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다시 말하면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많은 생각의 결정체라는 거예요. 결정체. 어느 날 그냥 우연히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져서 나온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수없이 많은 생각 속에 이루어진 결정체. 그 생각은 보배로운 생각이라는 거야. 보배로운 생각. 그래서 이 원문에 보면요, 보배로운 생각은 소중하다라는 거야. 소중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많은 생각을 통해서 나를 지으셨어요. 아주 소중한 존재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지, 뭐 남편이 아내가, 뭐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지, 뭐 내가 뭐 성공했든지, 내가 실패했든지, 뭐 내가 이 세상에서 좌절을 느끼든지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는요, 소중하고 귀하게 설계된 존재예요. 그래서 스바냐 삼 장 십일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를 지으시고 너무너무 기뻐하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아멘.
응? 여러분, 우리 인생들은요, 모두 다 소중한 계획 속에서 태어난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내 소중한 인생을 내가 막 아무렇게 살거나 쉽게 포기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보시면 에베소 기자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그의 만드신 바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만드신 바라. 근데 이 공동성경에 보면요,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그의 작품이다, 작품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작품이에요, 작품.
아멘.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그냥 작품입니까? 걸작품이에요, 걸작품.
아멘.
걸작품. 나의 많은 생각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를 많은 생각을 통해서 또 많은 여러 가지 생각을 통해서 결정된 하나님 놀라운 예술 작품, 걸작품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근데 왜 우리가 걸, 걸작품인지 아세요? 창세기 보시면요, 우리를 하나님 본래 지으셨을 때 누구를 따라 지으셨죠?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하나님 형상대로. 그리고 그냥 형상만 지으셨습니까? 후 하고 하나님의 숨결을 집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숨결 따라 우리를 만드신 우리의 걸작품. 우리 안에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인.
아멘.
하나님의 사인. 우리가 볼 수 없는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요. 훌륭한 작품 만들고 누구나 예술가는요, 그 안에 자기, 자기의 사인을 놓습니다. 하나님의 사인이 들어있는 우리 걸작품이라는 거예요.
아주 오래전에 있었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미국 사람 한 분이 이제 프랑스를 여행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저기 외진데 여행하다가 가게에서 우연히 이제 목걸이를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가, 자기 집에 가기 위해서 세관을 통과하기 위해서 어 이제 그 목걸이도 이제 세금을 내려고 맡겼는데 엄청난 세금을 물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목걸이가 보다 더 몇 배를 물려. 아, 이게 도대체 왜, 왜 이렇게 이게 비싼 거냐고. 난 얼마밖에 안 줬는데 왜 이렇게 비싸냐고 세관에게 물었더니 한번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왜 이렇게 비싼지. 그래서 그가 미국에 돌아와서 이제 금은방에 가서 어 지금 목걸이를 한번 보여줬어요. 아, 이 목걸이가 도대체 얼마입니까? 그래서 그 금은방 주인이 한참 보더니 아주 확대경으로 쭉 보면서 막 놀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왜 놀라십니까? 야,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그 목걸이 안에 어떤 사인이 있었어요. 사인이 글자가 하나 생겨졌어요. 거기 보니까 조세핀에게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 그러니까 거기 나폴레옹의 친필 사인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한때 세계를 정복했던, 지배했던 나폴레옹의 사인이 있어서 그것이 별건 아니지만 그토록 훌륭한 작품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요. 사실 나라는 존재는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서 하나님의 숨결을 통해서 나라는 존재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하나가 귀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 위대한 이 시편의 마지막 기도에 이런 말을 하죠. 오늘 이십삼 절, 우리 이십사 절 같이 한 목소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거 시편의 결론이에요. 결론. 아주 아름다운 결론인데요. 하나님 나를 살펴주세요. 하나님 나를 살펴주세요. 내 마음을 알아주세요. 나를 시험해 주세요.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그 보시고 나를 좀 건져주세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땅히 걸어야 될 그 영원한 길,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내가 갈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정말 어떨 때는 죄 속에서 막 허덕일 때가 있어요. 아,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존재인가? 나는 왜 이렇게 맨날 그 죄, 그 죄에 휘말려서 이렇게 삶을 사는가? 나는 왜 지배를 받는가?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팔 편 팔 절에 보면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이게 시편 기자의 믿음이에요, 믿음. 하나님 나하고 관계를 시작했다면, 하나님 내가 오늘 주님과 이 아름다운 관계를 시작하면 나를 완성시켜 주셔야죠. 버리지 말아주세요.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둠 속에 빠질 때도 있고 어떤 넘어지는 순간도 있고 참 힘든 때도 있어요.
그러나 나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기할 수 있도록 오늘 도와주시고 정말 내 손을 잡아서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완성시켜 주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이것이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이에요. 내가 지금 죄악 중에, 내가 지금 어려움 중에 있지만 그 주님이 나를 완성시켜 주실 거야. 나를 완성시켜 주실 거야. 문제는 내가 오늘 좌절하지 않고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가면 돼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 엘에이 올림픽이 열렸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중국의 저우지용이라는 여자 선수가 다이빙 종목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지금도 뭐 물론 그렇습니다만 동양 선수가 어떤 신체적인 조건의 한계를 극복하고 뭐 육상이나 수영, 어, 특히 다이빙 종목에서 금메달을 딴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때예요. 근데 그 작은 체구로 그 여인이 다이빙 종목에서 아주 멋있게 다이빙을 돌, 어, 물속에 들어가서 어, 연기를 펼치고 그리고 금메달을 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굉장히 놀라, 놀라운 그런 어, 일이어서 많은 기자들이 에, 그 여인을 인터뷰를 했어요. 그 여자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금메달을 딴 비결이 도대체 뭡니까? 이때 그 중국 여자 선수가 아주 감동적인 얘기를 합니다. 저요? 어머님 때문입니다. 미소, 미소를 하면서 어머님 때문에 어머님. 그래서 기자가 아니 도대체 어머님이 어땠다라는 거예요. 그 이제 중국 선수가 어머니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저는요 어렸을 때 달리기 백 미터 경주를 좋아했어요. 자주 시합에 나갔죠. 근데 저는요 자주 나갔지만 잘 넘어졌어요. 그때마다 내 어머님이 내가 넘어지고 꼴찌를 해서 오게 되면 어머님은 늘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딸아, 나에게는 내가 일 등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넘어져서 일어날 때 내 모습이 더 아름답단다. 내가 일어나는 모습이 일 등보다 내게는 더 귀해, 더 아름다워. 그리고 제가 다이빙을 시작할 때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모습으로 와서 지켜봤죠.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때로는 잘못하기도 하고 그때마다 어머님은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얘야, 일 등이 문제가 아니야. 나는 내가 운동하는 그 모습, 그 자체가 나에겐 기쁨이란다. 너를 보는 것이 내게 기쁨이 행복이야. 저는요, 다이빙을 설 때마다 그 어머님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 어머님을 생각하면서 잔잔한 웃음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긴장이 풀어지고 침착한 모습으로 언제나 이 다이빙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 어머님 때문에, 어머님 때문에 하나 긴장하지 않고 오늘 가벼운 마음으로 이 다이빙대에 서서 오늘 이런 결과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라는 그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가 넘어질 때 이 선수의 어머님처럼 우리 하나님도 말씀하실 거예요. 나는 너에게 꼭 일 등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란다. 내가 일어나는 모습, 그것이 내겐 더 아름답단다. 살다 보면 인생이 넘어지고 쓰러지는 순간들이 있다. 그러나 빙그레 웃으면서 일어난 내 모습이 더 좋다. 나는 내가 살아있고 존재하는 그 자체가 나의 기쁨이란다. 너라는 존재는 나에게 기쁨이요 소중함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 살아가는 동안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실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 이사야 선지자 이렇게 말하죠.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의 태어서, 태어, 태에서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겠나이까? 그들이 혹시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하나님은 너를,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을 항상 지켜주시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아주 힘든 때를 지나고 있어요. 음, 아이엠에프를 지나서 지금 이 코로나라는 아주 힘든 때를 지나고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만 회복할 수 있다면요, 괜찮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시고 너무너무나 어, 기뻐하시고 너무너무나 사랑하셨던 그분. 그래서 오늘 헤매고 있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악 가운데 빠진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던 그분, 그분에 대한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붙잡을 수 있다면요, 우리가 오늘 잘 가고 있는 거예요. 음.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은, 일주일이면 고난주간이에요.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면서 십자가를 지기를 자초하는 그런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피하지 마시고요. 십자가를 바싹 지세요. 가정에서나 삶의 현장에서나 십자가를 질 때 십자가는 우리를 승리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십자가가 패배입니까? 패배인 것처럼 보이지만, 손해인 것처럼 보였지만, 죽는 것처럼 보였지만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 예수님께 승리하셨어요. 우리가 오늘 늘 삶의 현장 속에서, 가정에서나 또 삶의 현장 속에서 십자가를 지심을 통해서, 또 그 십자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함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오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우리 합심해서 한번 음, 기도드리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가 주님 앞에 올바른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 다 같이 우리 합심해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합심해서 기도드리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셨던 주님, 나를 지으시고 너무나 기뻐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님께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나라는 존재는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 붙잡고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세상에 어떤 것이 나를 아버지 휘몰아치고 나를 낙심케 만들고 나를 좌절케 만들지 할지라도 내가 슬퍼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 주님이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신다. 주님이 나를 십자가를 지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주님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여호와 아버지, 그 주님을 기억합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나의 육신을 지으시고 오늘도 그 사랑으로 아버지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충만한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주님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간절히 부탁드리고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부족합니다. 우리가 연약합니다. 아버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간절히 부탁드리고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도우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지으신 그 주님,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나라는 존재 너무나 부족한 존재지만 아버지 나를 사랑하셔서, 아버지 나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나를 그 지으신 그 주님을 바라보는 눈들이 우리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 삶이 어렵고 힘들고 아버지 낙심 가운데 머문다 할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승리의 자리, 기쁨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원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삶이 너무 어렵습니다. 팍팍합니다. 힘듭니다. 주변에서는 아우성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곳에서도 여전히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미소 지을 수 있는 기쁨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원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이 주간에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아버지 십자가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자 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 오늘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짐을 통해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오늘 모든 주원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그의 가정 위에, 사업장과 직장, 이민족 위에 이제부터 언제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